안녕하세요. 날씨와 생활정보 차수지입니다. 오늘 낮부터는 본격적인 추위가 시작됐습니다. 주말 동안에는 정말 따스했는데 이제는 두꺼운 옷을 챙겨 입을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갑자기 날씨가 추워지면 추위에 유난히 약한 분들은 한없이 약해지죠. 오늘은 매섭게 부는 찬바람, 살을 에는 추위에도 강해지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겨울 아침이면 유난히 일어나기가 힘들죠. 그래서 이불 속에서 꾸물대다가 지각을 면치 못한 적 다들 한 번씩은 있을 겁니다. 이렇게 아침에 깼을 때는 간단한 운동을 하면 몸을 따뜻하게 할 수 있습니다. 운동이라고 해서 거창한 것은 아니고 자리에 누운 상태로 발가락을 세웠다 내렸다 하는 동작을 20회 정도 반복하는 겁니다. 이후 다리에도 힘을 줬다 뺐다 하는 동작을 10회 정도 반복하고 엉덩이에 힘을 줬다 뺐다 하는 동작을 해보세요. 이 동작을 하면 혈액순환이 돼 몸이 따뜻해집니다. 날씨가 추워지면 주머니에 손을 넣게 됩니다. 차가운 바람이 소매를 타고 들어오기 때문이죠. 그러나 이렇게 손을 넣고 다니는 습관이 오히려 추위를 더 타게 되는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넘어질 때 무방비 상태로 넘어진다는 단점도 있지만 주머니에 손을 넣은 채로 걷게 되면 그만큼 활동량이 더 줄어들게 돼 추워집니다. 차라리 자연스럽게 손을 흔들면서 걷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이렇게 팔을 흔들면서 걸으면 근육 운동이 활발하게 돼 혈류가 증가하고 몸의 열이 발생해 더욱 따뜻해집니다. 또 우리 몸 중에서 머리와 목에서 손실되는 열이 가장 많습니다. 따라서 우리 몸통을 감싸고 감싸도 목덜미와 머리가 노출돼 있다면 추위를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매우 추운 날씨가 예보된 날은 두툼한 모자와 목도리를 꼭 쓰세요. 옷 안에 내의를 입는 방법도 있는데요. 요새 발열 내의가 시중에 많이 나와 있는데 추운 날 한 겹 더 껴입는 것만으로도 큰 보온 효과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이상 날씨와 생활정보였습니다.